복숭아. 복숭아 좀 주세요.
오징어가 든 박스는 물론 백합이 든 망태까지.
감사합니다.
이거 설마 시장 배송까지 하는 건가요?
야, 물 흐른다, 물 흘러. 이거 좀 한번 넣어줘요. 봉다리. 물 많이 새네. 깔고 할랬더니 깔고 하면 안 되네.
아무래도 마음이 급하다 보니 박스에서 물이 줄줄 새는 줄도 몰랐습니다. 서둘러 비닐 안에 옮겨 담는데요.
그게 낫겠다.
시간을 허투루 쓴 만큼 걸음을 서두르는 유경 씨. 그렇게 숨고를 틈도 없이 도착한 곳은 시장과 인접한 곳에 있는 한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익숙하게 상가 뒷문으로 들어가는데요. 아하, 여기가 오늘의 배송지인가 봅니다. 그런데 가져온 백합을 옮겨 담더니만 찬물로 해감까지 합니다. 유경 씨, 배송하러 온 거 아닌가요?
서천에서 하는 이제 반찬 가게고요. 기존에 운영하던 곳을 이제 인수를 한 건데 이제 오픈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도 적응 중이긴 하지만 많이 적응했어요 지금.
집과 가까운 상가를 인수해 시작한 유경 씨의 반찬 가게. 단순히 사장 노릇만 하는 게 아니라 주문을 받는 캐셔부터 직접 반찬을 만들기까지 1인 다역을 소화 중이라서 요즘 정신없이 바쁘다고 합니다. 특히 가장 많은 시간을 쏟고 있는 건 바로 주방일인데요. 앞치마를 두르더니만 순식간에 요리사로 변신한 유경 씨. 지금 할 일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미리 주문받은 대로 음식을 만드는 건데요. 호호, 메뉴가 너무 많아 보입니다.
국 종류 2개 정도에 메인 2개, 그리고 뭐 이제 김치 같은 거. 요즘에 이제 여름에 더워서 겉절이 같은 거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런 거랑 밑반찬 한 3, 4가지? 그 정도 해서 10가지 전후로 하는데 손도 빨라서 금방금방 후다다닥 하는 스타일. 저희 신랑이 집에서도 도마 소리 딱딱딱딱 소리만 나오면 음식 하나씩 나온다 했거든요.
남편과 네 남매의 끼니를 챙기다 보니 저절로 손이 빨라졌다는 유경 씨. 그뿐만이 아닙니다. 대용량 식재료들을 손질하는 건 그녀에게 별일 아니라고 합니다.
꽈리고추가 진짜 크네요, 이거.
눈 깜짝할 사이에 꽈리고추 손질을 끝내고 바로 어묵볶음 만들기에 돌입하는데요. 오호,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요리를 따로 배우셨나 봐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엄마 요리하는 거 막 뒤에서 보고 그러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타고난 손은 꽤 엄마가 주셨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먹고 살죠.
점심시간이 가까워지고 하나둘씩 찾아오는 손님들. 문을 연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유경 씨의 가게만 찾는 단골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맛은 맛있어요. 예. 전번에 그 돌게, 제가 돌게 되게 좋아하는데 양념이.
가게를 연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주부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난 덕분에 연일 성황이라는 유경 씨의 반찬 가게. 엄청 맛있나 봐요. 특별한 요리가 아니고 자극적으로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집에서 먹는 것처럼 정갈한 맛으로 승부한다는 유경 씨. 덕분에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또 자극적이지 않아 속이 더부룩할 일이 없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한국인의 정까지 담았습니다.
좀 더 넣으려고 더 끓이긴 했어요. 근데 저는 제일 싫은 게 먹는 거 같고 야박한 게 제일 싫었어요. 손이 너무 커서
이렇게 푸짐한 인심을 담기까지 하니 안 좋아할 수 없겠죠. 그렇게 한창 바쁜 와중에 남편이 가게로 찾아왔습니다.
유경? 어? 도와주러 왔지?
신랑밖에 없네.
역할을 도와줘야지.
신랑밖에 없어.
내려오고 이거? 오, 뜨거.
선풍기 뜨거 뜨거. 잠깐.
장갑.
어?
죽는 것도 없어?
손잡이 없어. 아, 내가 할게.
아니, 뜨겁다고.
안 뜨거. 나와 나와 나와.
아니, 힘들지.
민망해.
아니야, 매번 있는 일이에요. 네.
살짝 민망해 보이시는.
답답한 거 못 참아요.
뜨겁긴 뜨거워요. 근데 그렇게 뜨겁진 않았어요. 근데 집에서 샤워할 때도 물이 조금만 뜨겁잖아요. 그러면 난리 나요. 뜨겁다고. 뜨거운 걸 잘 못 참는 거.
근데 뜨거운 것도 잘 먹어요.
네? 근데 또 밥은 뜨거워야 돼요.
진짜. 네.
근데 밥이랑 그거면 미지근하면 안 돼요.
안 먹어요. 절대 안 먹어요.
냉장고에서 소세지 좀 갖다 놔.
아내의 지령을 받은 희균 씨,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냉동 창고로 슬렁슬렁 몸을 움직이는데요. 이 정도는 참 쉽죠.
네모난 소세지라. 어우, 시원해.
어? 그런데 이걸 어쩌죠? 요리 보고 조리 봐도 소시지는커녕 소시지 비슷한 것도 희균 씨 눈엔 보이지가 않습니다.
뭐 있다는 거야? 소세지 아닌데? 아는 사람 찾아야지. 내가 어디 있어, 이거를. 없는데?
결국 빈손으로 돌아가는 희균 씨.
야, 없어!
바구니 안에 있어. 바구니 메추리알 있는데.
뭐, 없어. 몇 집이야? 빨리 가야 돼요. 지친 거나 먹어요. <laughs> 아, 빨리 가야 돼. 네. 이제 성질을 왜 안 오냐고. 아. 아. 찾았다. 있구나. 어? 이것도 있고, 뭐지? 다 가져와, 일단.
희균 씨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시간이 있을 때마다 반찬 가게에 들러 여러 가지를 도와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낙농조합원들에게 건초를 배송하는 작업만으로도 피곤할 텐데 두 팔 걷어붙이고 먼저 돕기 시작한 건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솔직히 저 만나서 고생하는 것 같고, 예, 더 좀 좋은 남자 만났으면은 이렇게 고생 안 해도 되는데, 그게 제일 미안한 거죠. 솔직히 여자라고 해서 뭐 하고 싶은 것도 있을 테고, 예, 꾸미고도 싶고 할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요. <laughs> 할 수도 없고. 그런 거 생각하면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는 꼭 못한 거 다 해주고 싶어가지고, 예, 지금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네 남매의 육아와 집안일만으로도 힘들 텐데요. 트럭 배송일까지 하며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는 유경 씨. 그녀가 체력적으로 무리한다는 걸 알면서도 반찬 가게를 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신랑이 하는 일도 평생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와중에 이제 우연치 않게 이런 기회가 생겼고 그냥 안정적으로 좀 오래 하려고 힘든 건 알고 시작하기는 했어요. <laughs>
사랑하는 가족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 희생하길 선택한 유경 씨.
벗고 들어가는 게 낫겠다.
벗고 들어가 나. 이 정도?
한다면 하는 여자 최유경, 신발까지 벗어던졌습니다.
예. 이거 촉촉 때 심으면 좋아, 좋기는. 이거 마를 때 심으면 막 가물어가지고 죽어, 죽어.
네.
물주하고. 지금 심으면 좋지.
미리 갈아뒀던 고랑에 손수 배추 모종을 심는 부부, 정성이 대단하십니다.
꾹꾹 눌러. 사람들은 꾹 누르라고.
발이 푹푹 빠지는 악조건이지만 유경 씨에겐 문제될 건 없습니다. 어차피 해야 하는 거 마음 먹었을 때 하는 게 오히려 직성이 풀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낄 수 있을 것 같다.
흐지부지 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할 일이 많아요.
완벽하게 하려고.
뭐라 했더라? 혹시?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큰 거라서 익숙하죠, 이런 게.
예.
그지 자기야? 오히려 책상 앞에서 일하라고 안 못할 거야.
못해 나는. 난 못이야.
응.
지루해서 못해.
사실 유경 씨 혼자서 일했다면 지쳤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남편이 보조를 맞추고 함께 도우면서 모종을 심다 보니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즐겁기만 하다고 합니다.
좀 앞으로 가봐 자기야.
왜?
자꾸
방어 낀다?
시야를 가리잖아 자기야.
방어 낀다 그냥?
좀 커야지 공댕이가. 어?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그렇게 장난도 치면서 오손도손 일하다 보니까 어느새 모종 심기도 끝이 보이고 남편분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너구리 부부. 너구리가 벼베잖아요. 수컷인가 암컷인가가 먼저 한 마리가 나오면 뒤에 꼭 쫓아 나온대요. 두 마리가 같이 다녀요. 근데 항상 저희도 둘이 같이 움직이잖아요. 제가 앞장서고 뒤쫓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럼 무전 그래요. 너구리 부부 온다, 너구리 부부. <laughs> 일단은 우리 둘이 건강해야 할 것 같아요. 안 아프게. 건강 관리 잘해야 될 것 같고. 이왕 이렇게 이번 생에 이렇게 만나서 <laughs> 애 내고 사는 것도 운명이잖아요. 그냥 사는 날까지 재밌게 지금처럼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날이 밝으려면 한참 멀었는데요. 유경 씨 하루는 벌써 시작됐습니다. 꿈나라 여행 중인 네 남매를 뒤로하고 유경 씨 부부는 출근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아직 제대로 눈도 못 뜬 채로 유경 씨가 준비하는 건
뭐요?
이거 도시락. 좀 일찍 나가요 오늘.
일찍이 아니고 이건 너무 잠을 못 주무셨을 것 같은데.
거의 못 잤어.
와, 정말 피곤하시겠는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먹을 음식들만 만들어 놓고 정작 부부가 끼니로 챙긴 건 샌드위치뿐입니다.
뭐.
그냥 빨리 가자.
아, 뭐 먹어.
늦었어. 아, 어서.
아, 일단 다 같이 먹어.
부부가 새벽부터 일을 하다 보니까 인근에 사는 어머니가 네 남매를 돌봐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아이들만 두고 가야만 하는 유경 씨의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텅 빈 도로를 달리고 달려서 도착한 건 소들이 먹을 건초를 쌓아놓은 창고. 불도 켜지 않아 어두컴컴한 창고 안을 무섭지도 않은지 성큼성큼 들어가더니만 냅다 트럭 운전석으로는 유경 씨. 5톤 트럭에 화물칸을 채운 건 미리 상차해둔 건초 포대들인데요. 아니, 원래 새벽에도 배송하세요?
계획적으로 일정이 딱 짜져 있는 상태로 돌아가면 괜찮은데 새벽에 컨테이너가 들어오고 그걸 또 다 하역을 하는 게 일단은 시작이고, 근데 갑자기 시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갑자기. 그러다 보면 이게 다시 또 막 뒤죽박죽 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새벽에 또 나갔다 와야 되는 거고 막 저녁 늦게까지도 해야 되는 거고. 왜냐면 이쪽은 사람은 굶어도 소는 굶으면 안 되거든요.
유경 씨가 배송 준비를 하는 사이 희균 씨도 할 일이 있습니다.
저는 또 이걸 타고 딴 데 가야 돼요.
아, 1톤 가지고 또 딴 데 가요?
예, 딴 데 갔다가 물건 오늘 3대 하역하고 또 와이프 오면 논산 갔다가 또 금산 가야 해요.
이렇게 헤어지면 일이 끝난 밤이 돼서야 다시 본다는 부부. 오늘 하루 문제없이 또 안전하기를 바라는 건 부부 모두의 같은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윽고 유경 씨가 남편을 뒤로 한 채 먼저 농가로 출발하고 텅 빈 도로 위를 달리는 건 유경 씨의 5톤 트럭 한 대뿐. 그런데 평소와는 다르게 국도가 아닌 다른 도로로 향합니다.
오늘은 오른쪽 타요. 보은 가야 돼서.
얼마나 걸려요?
화물차 타고 2시간 정도 걸리죠.
2시간.
운전대를 잡고 있는 얼굴엔 피곤이 짙게 깔려 있는데요.
피곤하죠. 피곤한데 제가 이렇게 안 해주면 신랑이 휴일 없이 일해야 돼요. 네, 휴일이 없이.
그러니 힘들어도 할 수밖에 없겠죠. 고속도로에 진입하기 전 속도를 늦추는 트럭, 다름 아닌 과적검사인데요.
과적 그 검문하면서 지나가니까 과적이 될 만큼 짐을 많이 싣진 않지만 어쨌든 규정 속도가 있잖아요.
긴장한 게 무색하게 무사 통과 완료. 그렇게 오늘도 가족과 함께 유경 씨는 도로 위를 달립니다.